자, 74페이지. 자, 대표 1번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표 1번. 자, 그림이 있는데요. 이런 그림이 있네요. 삼각형이 있어요. 삼각형 ABC가 있는데, 각 A가 얼마? 2x. 그 다음에 각 B가 x-20. 각 C가 x다. 이때 x를 구하라는 소리죠. X를 구하라. 여러분, 삼각형의 내각의 합은 180도죠. 그거 이용하는 거죠. x-20과 x. 자, 동류항끼리 묶을게요. 2 더하기 1 더하기 1, 4죠. 4x-22 다 합하면 180도가 된다. 이런 뜻이죠. 그죠? 그러면 얘가 180도니까, 자, 요거 180도니까 20을 이항시킬게요. 그러면 4x는 20과 180을 더하면 200이 되겠죠? 자, 그러므로 x는 뭡니까? 4로 나누면 되겠죠? 50이 된다. 그래서 각 x는 50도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자, 숫자 바꾸기 문제를 풀어볼까요? 자, 봅시다. 자, 숫자 바꾸기 1-1번. 자, 그림이 있네요. 삼각형이 이렇게 있어요. 삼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얘가 A, B, C인데 각 A가 4x-35, 자, 각 B가 x 더하기 10, 자, 각 C가 85 빼기 X네요. 자, 삼각형 내각의 합은 뭐죠? 180도를 이용하는 거죠. 그죠? 자, 4x-35 더하기 x 더하기 10 더하기 85 마이너스 x는 얼마다? 180을 이용하는 거죠. 자, 동류항끼리 볼게요. 4x, x 마이너스 x. 4 더하기 1, 5죠. 그죠? 5 빼기 1, 4가 되겠죠? 그래서 동류항끼리 계산하면 4x가 되고요. 마이너스 35 더하기 10, 마이너스 25. 마이너스 25 하면 60이 되겠죠? 자, 이것을 계산해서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러면 이항시킬게요. 60을요. 자, 요거 계산하는 거 여러분 이거 아시죠? 이거는 간단하게 여러분 해보세요. 60을 이항시키면 180에서 60을 빼면 120이 되겠죠? 그래서 x는 4로 나누면 30도가 된다. 그래서 우리가 각 x의 크기를 구하라 하면 얼마다? 30도다. 그죠? 자, 그 다음에 표현 바꾸기 1-2번을 볼까요? 자, 표현 바꾸기 1-2번. 자, 1-2번.
자, 오른쪽 그림에서, 자, 그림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요것이 A고, 요것이 B고, 요것이 D고, 요것이 E다. 자, 이때 요것이 65도고, 자, 요것이 60도다. 그리고 얘는 35도. 자, 얘는 X다. 자, 여러분 보세요. 삼각형의 내각이야. 요거를 내가 동그라미라면요. 얘는 뭐죠? 막꼭지하고 동그라미죠. 그죠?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는 180도죠. 그죠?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 180도. 다시 말해서 65 더하기 35 더하기 동그라미는 180도. 그죠? 또 뭡니까? 60 더하기 X 더하기 동그라미는 180도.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맞죠? 결국 무슨 말입니까? 요거 두 개 더한 거하고 요거 두 개 더한 거는 똑같다는 소리죠. 그죠? 안 그래요? 이거 넘겨주면 X도 얘도 물론 얘를 구할 수 있어요. 얘를 구하면 구할 수 있는데 결국은 요거 더하기 요거 더하기 요거와 요거 더하기 요거 더하기 요것이 180도로 똑같다는 소리는 요거 요거 같으니까요. 결국 뭡니까? 65와 요거 65와 35 더한 것은 요거와 x를 더한 거와 똑같다 되겠죠. 그죠? 그러면 x를 구하는 거죠? X는 자, 요거 얼마입니까? 65 더하기 35, 100이죠? 100에서 얘는 지금 100이고요. 60 더하기 x니까 60을 이항시키면 x는 100 빼기 60, 40이 되겠네요. 그래서 각 x는 40도다. 이렇게 우리가 할 수 있다. 답이 2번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요. 1-3번을 볼까요? 자, 1-3번. 표현 바꾸기. 자, 어떻게 되냐면요. 요게 이렇게, 자, 어떻게 되냐면, 자, 이렇게, 이렇게. 얘가 80도. 자, 얘가 A, B, C인데요. 요각이 60도고요. 요각이 80도예요. 자, 그러면 이 각은 얼마일까요? 요거 더하기 요거는 140도잖아요. 그죠? 140도에다가 얘를 더해서 180도가 되려면 40도가 됩니다. 40도다. 자, 근데 문제가 뭐냐면요. 각을 2등분했대요. 각을 2등분한 것이 만나는 요거를 D라 한다. 이때 뭘 구하라? 요것을 구하라. 알겠습니까? 여러분, 각을 2등분했다는 소리는 보시면 어떻게 됩니까? 40도를 2등분했다는 소리는 반은 20도라는 소리잖아요. 그죠? 그러면 요 삼각형에서 X를 구하라는 소리죠. 그죠? 무슨 말입니까? 20 더하기 60 더하기 X는 180도. 그러면 X는 얘가 80도니까 180에서 80을 빼면 되겠죠? 얼마입니까? 100도가 되겠죠. 그래서 각 X는 몇 도? 100도다. 이렇게 써낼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요. 대표형 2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표 유형 2번. 자, 대표 유형 2번. 삼각형의 내각의 크기 비가, 자, 예를 들면, 각 비가 1대 2대 3이다. 뭐, 예를 들면요. 각 A가 할까요? 각 A 대 각 B 대 각 C가 1대 2대 3이다. 이때 가장 작은 내각의 크기를 구하라. 여러분, B가 가장 작은 건 얘잖아요. 각 A가 가장 작겠죠? 그죠? 그러면 각 A를 구하면 되겠죠? 각 A는. 자, 아까 얘기했죠? 전체는 1 더하기 2 더하기 3, 6이죠. 거기에 해당되는 각 A에 해당되는 것은 뭡니까? 1이고. 전체에 해당되는 삼각형의 내각의 합. 요거 더하기 요거 더하기 요거는 180도니까 180의 6분의 1이 바로 각 A가 된다는 소리죠. 그러면 각 B는 뭐죠? 6분의 2가 되겠죠. 180의 6분의 2. 각 C는 뭐가 됩니까? 6분의 3이 되겠죠. 180의 6 되겠죠. 그럼 가장 작은 건 뭐예요? B가 가장 작은 거 되겠죠. 그죠? 얘는 30도가 되겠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답은 30도 해서 답은 4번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숫자 바꾸기 2-1번 볼게요. 자, 이번에는 삼각형의 내각의 B가, 자, 각 A 대, 자, 예를 들면요. 각 B 대 각 C다. 자, 이것은 뭔지 모릅니다. 근데 쌤이 이제 임의로 잡아준 거예요. 어쨌든 간에 얘가 2대 3대 7이다. 여러분, 이때 각이 가장 큰 게 뭡니까? 7에 되는 거죠. 그죠? 그렇죠? 각 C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가장 큰 걸 구하라 했으니까 각 C를 구해야 되겠네요. 그죠? 여기서 가장 작은 걸 구했으니까 각 A를 구한 거예요. 자, 각 C는 어떻게 됩니까? 전체가 얼마입니까? 자, 곱하기 180인데 내각의 합은 전체가 2 더하기 3 더하기 5. 자, 2, 3, 7. 얼마죠? 12가 되겠네요. 12구에 각 C는 해당되는 건 뭡니까? 전체 12에 해당되는 B는 7이죠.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얘는 뭡니까? 약분하면 얼마입니까? 15가 되겠죠. 그죠? 7 곱하기 15는 105도가 됩니다. 이렇게 되겠다. 그래서 가장 큰 각은 105도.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